반갑습니다. 신호정비티비의 봉대표입니다. 오늘은 여기 또 아파트에 왔습니다. 정비공장 한다는 사람이 아파트 영상을 더 많이 올리죠. 제가 그런 사람입니다. <laughs> 정비공장도 하지만 부동산에 관심이 아주 많은 사람이고요. 오늘도 우리 부동산에 관심이 또 많은 우리 처남과 함께 한번 해보겠습니다. 오늘 여기가 어딘지 왜 왔는지 한번 영상 찍어볼게요.
반갑습니다. 디테일링 샵을 운영하고 있는 봉대표 처남 노사장입니다. 주례 롯데캐슬 골드스마트 오늘 사전 점검 날이고요. 제가 이 아파트를 사게 돼서 이렇게 출연하게 됐습니다.
이야, 아파트를 샀다는 건 자가라는 거네.
근데 아쉽게도 분양이 아니라는 점.
그러니까 아, 피주고 샀다는 거네.
<laughs> 예.
언제 샀습니까?
한 달 됐습니다.
한 달.
예.
야, 지금 요새 부동산에 뉴스에 막 폭락한다, 막 큰일 났다 이러는데 그 와중에 샀네.
<laughs> 예.
용감하네. 한번 자, 저도 오늘 영상의 주제는 이걸로 잡을 거예요.
용기 있게 샀습니다.
아파트의 조경이나 실내 뭐 구조 이런 것들은 다른 유튜버들이 많이 하니까 저는 그건 짧게 찍고, 폭락한다는 시기에 아파트를 산 친구의 용기 있는 그 소신 발언, 왜 샀는지 한번 얘기 한번 들어보고요. 아파트 조경이 너무 좋더라고요. 아파트 조경을 돌면서 간단하게 토크 형식으로 찍어 보겠습니다. 시작합시다. 네 일반인으로서 네가 생각한 거 한번 얘기해봐.
예.
어떤 아파트인지.
위치는 사상구 주례역 바로 옆에 있고요. 정확한 명칭은 주례 롯데캐슬 골드스마트라고 합니다.
근데 골드는 뭐고? 왜 골드고?
어, 가야 롯데캐슬은 이제 뭐 저기 뭐 뭐냐, 예, 예.
골드 아너.
그 요즘 다 골드, 골드 그 급이 있더라고요.
아, 좀 집어넣네.
주례 롯데캐슬 중에도.
아,
그래 급이 이제 있는 아파트들이 뭐 골드 뭐, 아, 그냥 개인적인 생각이에요.
아 골드 넣어주는 거네. 아, 아, 네 생각이다.
<laughs> 세대수는 구백, 약 구백구십칠 세대인가 뭐 그렇게 돼 있던데. 예, 예, 예.
천세대가 조금 안 되네. 위치가 주례잖아. 새 아파트긴 하지만 네가 분양도 아니고 이걸 샀어. 한 달 전에 매매로.
예.
대충 얼마에 샀노? 그냥 언더.
일단 유억, 유억 초반, 초중반. 예. 그렇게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
그래. 일단 네가 산 게 일곱 초반에 샀는데 산지 이제 한 달밖에 안 됐고 아직 잔금을 안 치른 상태고.
예. 예.
근데 지금 부동산이 부산도 그렇고 전국이 계속 막 폭락한다는 말이 많은데 이런 시기에 용감하게 산 이유가 뭐고?
예. 어, 일단은 이 집이 이제 최고 많이 오랐을 때가 칠억 구천을 찍고 내려왔어요.
아,
폭락하면서 육억 후반, 칠억 초반까지는 내려왔어요, 이 아파트가.
음.
근데 이제 제가 원하는 동에, 제가 원하는 고층에, 제가 원하는 라인, 알알알, 그게 이제 매물이 나왔는데 마침 더 싸게 이제 급매로 올려 놓은, 놓은 분이 있어서 그걸 이제 그냥 잡았죠.
그러니까 네가 후려쳐서 잡았는데 네가 지금 산 가격이 뭐 육억 초반이잖아.
예.
그래도 막 요새 뭐 집값 사람들이 떨어진다고 하는데 겁나지 않잖아. 무슨 생각으로 산 거고?
제가 생각했을 때는 요즘 아파트가 아무리 뭐 구가 안 좋고 해도 자재값이 올랐기 때문에 분양값이 뭐 오억, 육억이에요, 기본. 근데 그 밑으로는 절대 안 떨어질 거라 생각했고, 그리고 이 아파트는 이제 앞으로 이제 무한한 발전 가능성이 있기에 제가 이제 그거를 이제 용기 내서 집을 사게 됐죠.
그렇지.
뭐 앞에 동서고가도로는 이십육 년부터 이제 폐쇄되고, 앞에는 이제 요 공장 부지는 이제 다 밀어내고 골드스마트 시티가 생기고, 이제 미래만 보이는 거죠, 이 아파트는. 그래서 제가 사게 됐어요.
니, 니 완전 좋은 얘기밖에 없네.
이제부터 단점이 많이 들어갈 겁니다.
<laughs> 주례 아이가 그래도 부산에 뭐 주례인데.
<laughs> 아, 그렇죠. 네, 열심히 살아서 저기 해운대나 이제 뭐 사직동으로 가야죠, 저도.
<laughs>
<laughs>
처남이 이거 집 산다고 할 때 저도 사라고 했어요. 사라고 한 이유가 요즘에 신축급 이렇게 천세대가 되는 롯데캐슬, 뭐 더샵, 래미안 이런 것들이 어떤 입지로 가든 이제는 팔사 국민평수 기준 육억 이하, 오억 이하로는 분양을 하기 어려운 시기가 왔습니다. 에코델타 시티 같은 경우에는 워낙 땅 가격이 낮기 때문에 팔사 기준으로 해서 한 사억대, 한 오억 이하로 나올 수 있겠지만 그런 신도시가 아닌 이상 아무리 주례라고 하던들 원도심에는 진짜 육억 이하, 오억 이하로는 떨어지기 힘들다 봤습니다. 그래서 제가 토크타임도 올린 영상이 있지만 이제 이 신축급을 육억 이하라면 크게 뭐 오를 가능성은 지금은 많이 없어요. 근데 없는데 그래도 떨어질 확률은 조금 적지 않나. 그래서 이제 무주택자들, 이제 실거주하실 분들은 네이버에 있는 매물 말고 네이버보다 훨씬 밑에 있는 매물들은 사도 될 것 같다, 저는 그렇게 생각했고, 이 사람이 또 어떻게든 잘 후려쳐 가지고 육억 초반으로 사가지고 그것도 알알을, 알알에 육억 초반이면 오억대 후반 뭐 이렇게 산 거랑 비슷해요. 제 생각엔 그렇습니다. 잘 샀다고 생각하고, 제가 지금 여기 아파트를 단지를 돌아보니까 조경도 되게 좋고, 여기가 약간 십일자 형식으로 해서 처음에는 평지가 아닐 줄 알았는데 완전 평탄화 해가지고 그냥 아파트를 이렇게 일자로 배열로 두고 좌우로 십일자 형식으로 너무 좋게 만들어 놨더라고요. 역시 아파트는 새 아파트다. 이게 뭐라 그랬지, 그 롯데캐슬 뭐 삼 점 영 버전이라 그랬나?
예, 이번에 이제 롯데캐슬에서 디자인 이게 그, 그게 뭐라 해야 될 단계가 있거든요. 근데 이번에 새로 나온 삼 점 공 버전이에요. 그러니까 모든 게 최신이라는 소리예요. 조경이나 아파트 외벽 페인트나 이런 게 모든 게 다 삼 점 공 버전으로 들어간 거예요.
그전에는 이 점 오였는데,
이, 그렇죠. 이 점 공, 이 점 오.
이 점 오였는데 삼 점 영 완전 최신 버전의 디자인과 실내 인테리어 구조 다 돼 있다는 거지.
예, 예, 예. 그렇죠.
지금 내가 최근에 찍고 온 게 연지 래미안이었는데, 연지 래미안은 아직까지 최신이 전혀 아니고 그냥 장전 래미안, 옛날에 막 육, 칠 년 전에 있는 아파트랑 구조도 똑같고 안에 자재도 똑같아.
예.
그냥 조경만 조금 좋다 뿐이지 사실 안에는 너무 별로더라고. 외벽 디자인도 그렇고. 그러니까 별로라기보다는 안 바뀌었다는 거지. 아, 그래서 내가 너무 좀 안타깝다 생각했는데 여기 오고 나니까 아, 진짜 좋구나 내가 느껴진다.
<laughs>
저는 생각합니다. 모두 다 뭐 아파트든 자기가 살 생각이 있는데 밑바닥, 발바닥에서 잡을 수 없다, 없다고 생각합니다. 무릎 근처라고 생각하면 잡아야 되고, 그리고 뭐 어깨 근처라면 팔아야 되는데, 지금은 신축급의 아파트가 육억 정도면은 무릎은 왔다고 생각합니다. 아무리 폭락해도 그러면 분양가 이하로 떨어져야 되는데 그렇게 된다고 하면 정말 심각한 건데, 그것까지 되려고 하면 그건 진짜 모험이라고 생각하고, 우리 처남이 이렇게 용기 있게 산 거에 대해서 대단하다고 생각합니다. 아파트 들어가는 현관에 이렇게 엘이디 불도 있고 들어가는 입구도 확실히 좀 세련되고 이쁘다는 생각이 듭니다.
한 동 빼고는 그냥 다 일자, 일자예요.
그러니까 완전 여기가 일자로 해가지고 한 진짜 한 이백 미터는 되겠다.
네.
엄청 길고 산책하기도 좋고 너무 좋은 아파트 같네. 이제는 조경을 봤으니까 실내로 들어가가지고 대충 한번 봅시다. 봉대표의 토크타임. 오늘은 하고 싶은 거 하고 사세요, 이 얘기를 하고 싶습니다. 저는 사실 좀 하고 싶은 거 하고 삽니다. 이제 마음대로 막 노는 거 말고요, 일하는 거 중에서도 얘기하는 겁니다. 일단 저는 어, 유튜브도 하고 있지만요, 인스타도 좀 활발하게 활동하고 있습니다. 인스타에는 유튜브하고 다르게 영상이 아니라 사진, 글로도 할 수 있기 때문에 제가 간단간단하게 좋은 내용들, 자동차 관련 내용들, 뭐 부산의 맛집, 그 다음에 부산 근교 여행, 부동산 얘기 이런 것들 많이 올리고 있어요. 그래서 유튜브 보시는 분들은 인스타에 신호정비 검색하면 나옵니다. 팔로우 해주시면 아마 좋은 내용 많을 거고요. 제 거 인스타 보시는 분들이나 유튜버 구독자분들이 이런 얘기를 많이 해주세요. 떡상했으면 좋겠다. 제가 뭐 구독자 이만 오천 명 좀 되는데 빨리 십만, 백만 됐으면 좋겠다, 이런 걸 얘기를 많이 하십니다. 사실 저는 이제 오랫동안 활동을 하다 보니까 이제 블로그도 그렇고 유튜브, 인스타 이런 걸 오래 하다 보니까 아, 어떻게 하면 십만 명 구독자 가겠다, 뭐 백만 구독자 가겠다, 방법은 알 것 같아요. 근데 안 하고 못하는 이유가 뭐냐면요, 제가 하고 싶은 걸 하고 싶어서 그래요. 사실 제가 자동차 관련된 거에서 뭐 신차 나올 때마다 쫓아다니고, 그 다음에 뭐 사건 사고 쫓아다니고 이렇게 하면 제가 조회수 많이 나오는 것만 계속 그 관련 영상만 올리면 구독자 수가 빨리 오를 건데, 그렇게 하지 않고 조회수도 안 나오는 부동산 계속 올리고 뭐 오토바이 커스텀도 올리고 하는 이유가 그냥 진짜 제가 하고 싶은 거를, 제가 재밌는 거를 유튜브에 담고 싶어서 그렇습니다. 대중들이 원하는 게 있을 거고 제가 하고 싶은 게 있는데, 저는 유튜브도요, 제가 하고 싶은 대로 합니다. 그래야 오래 롱런 할 수 있고 재밌게 할 수 있으니까요. 사실 부동산도 진짜 재밌어서 합니다. 조회수가 안 나와서 아쉽긴 하지만 지금 보고 계신 분들은 참 감사하게 생각하고요. 저는 유튜브 구독자는 한 달에 천 명씩 꾸준하게 오르고 있습니다. 이 속도로 가면은 한 육 년 뒤면 십만 명 됩니다. <laughs> 제 나이에 마흔다섯쯤 되면. 근데 저는 이게 좋습니다. 저는 제 하고 싶은 대로 하고 제가 하고 싶은 일을 해서 유튜브도 좀 아주 재밌게 하고 있습니다. 감사하게 생각하고, 여러분들도 너무 일에 쫓겨다니지 말고 하고 싶은 일 하다 보면 저같이 재밌게 오랫동안 할 수 있을 거라고 생각합니다. 하고 싶은 거 하고 사세요. 감사합니다. 인스타에 팔로우 좀 해주십시오. 틱톡도요. 네이버 블로그도요. 추석 명절 연휴 잘 보내십시오. 사건 사고 없이 무탈하게 건강하게 가족들과 행복하게 지내시길 바랍니다. 감사합니다.